따라. 오늘은 아트박스에서 미니 티니핑들을 캐치하러 왔습니다. 티니티니.
가격은 개당 사천오백 원이네요.
시즌 일과 시즌 이가 있는데?
각각 한 개씩 고르면 되지 않을까?
캡슐 모양이 좀 색다르지 않아?
오라, 자세히 보니까 하츄핑 모양인 것 같아.
그나저나 하츄핑은 어디에 들어있을까?
오늘은 하츄핑 데려갈 수 있겠어.
좀 잘 캐치해봐. 이번엔 하츄핑 좀 데려가보자.
당연하지. 두 개 골랐어. 그럼 이제 가볼까? 먼저 시즌 투 이 아이부터 개봉해볼게요.
잘 익은 삶은 계란 같아.
캐치될 시간이야. 피리피리 캐치링.
제발 하츄핑 나와라. 누구세요? 이번에 나온 친구는
붙어라 딱딱.
귀여운 딱풀핑이네요.
귀엽긴 한데 말이야.
두 번째 가보자고.
넌 누구야?
웃음에 깜짝이야.
이쁜 방글핑이네요.
머리가 꼭 포도송이 같아.
이번에도 하츄핑은 못 데려왔네.
뭐 어때? 티니핑들은 다 귀엽잖아. 고이.